마오쩌둥이 예언한 여섯 가지가 모두 실현되었습니다. 마지막 하나가 당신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정가록의 예언과 놀랍도록 일치하는 이 일곱 가지 예측. 천구백십육 년부터 시작된 예언들은 하나씩 현실이 되어왔습니다. 중일 전쟁, 프랑스의 몰락, 홍콩의 반환, 그리고 이제 이천삼십 년 세계 질서를 뒤흔들 마지막 예언이 남아있습니다. 당신이 반드시 알아야 할 이 예언의 진실, 지금 공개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베이징의 천안문 광장에서 한 사람이 일어섭니다. 마오쩌둥. 그가 예견했던 놀라운 일들이 하나둘 현실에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 전 그는 일곱 가지 예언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섯 개의 예언이 이미 실현되었습니다. 마지막 하나의 예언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예언들은 우리의 고대 예언서 정가록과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마오쩌둥은 어떻게 이런 놀라운 통찰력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천팔백구십삼 년 십이월 후난성의 한 농가에서 태어난 마오쩌둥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영적 감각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중국의 전통 예언서들을 탐독했고 그 속에서 미래를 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키워봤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그가 중화인민공화국을 설립했을 때 세상은 그를 단순한 정치 지도자로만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더 깊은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동양의 고대 예언들과 현대의 정치적 흐름을 하나로 엮어내는 독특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계대전의 폐허 속에서, 영토 분쟁과 혁명의 소용돌이 속에서 마오쩌둥은 미래를 보았습니다. 그의 예언은 단순한 정치적 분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동양의 고대 지혜와 현대의 정치적 현실이 만나는 지점에서 탄생한 예지였습니다. 정가록의 예언과 마오쩌둥의 예언이 서로 맞닿는 지점에서 우리는 놀라운 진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예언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동양의 깊은 영적 지혜가 현대적 형태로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여섯 개의 예언이 실현되는 동안 세상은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제국이 몰락하고 새로운 강대국이 부상했으며 세계의 질서가 재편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예언만이 남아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을 향해 달려가는 지금 우리는 역사의 중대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마지막 예언이 실현된다면 세계는 어떻게 변화할까요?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제 우리는 차례대로 일곱 개의 예언을 자세히 살펴보며 그 속에 담긴 놀라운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예언은 천구백십육 년 동아시아 전체를 뒤흔들 큰 전쟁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예언, 중일 전쟁. 천구백십육 년 스물세 살의 마오쩌둥은 충격적인 예언을 남깁니다. 이십 년 안에 중국과 일본 사이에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당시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그저 젊은이의 허황된 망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예언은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십팔 일 밤, 만주 땅이 흔들립니다. 봉천, 현재의 선양, 근교에서 폭발음이 울려 퍼졌고 이것이 바로 역사적인 만주사변의 시작이었습니다. 일본은 이 사건을 중국 군대의 소행이라고 주장했지만 사실은 관동군이 스스로 일으킨 자작극이었습니다. 이래 구실로 일본은 만주 전역을 점령하기 시작했고 마오쩌둥의 예언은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은 내부적으로 큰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군벌들이 각지에서 세력을 다투고 있었고 국민당과 공산당의 대립도 격화되고 있었습니다. 반면 일본은 메이지 유신 이후 급속한 근대화를 이루며 제국주의 국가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만주사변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누거우차오 사건을 계기로 전면적인 중일전쟁이 발발합니다. 마오쩌둥이 예언했던 그대로 두 나라는 전면전에 돌입했습니다. 이 전쟁은 중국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중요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마오쩌둥은 이 예언이 실현되는 과정을 지켜보며 중국의 내부 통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외부의 침략에 맞서려면 먼저 내부의 단결이 필요하다. 이 깨달음은 후에 중국 공산당의 정권을 잡는 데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중일전쟁은 단순한 두 나라 사이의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곧 제이 차 세계대전의 아시아 전선이 되었고 전 세계의 운명을 바꾸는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마오쩌둥의 첫 번째 예언은 이렇게 비극적인 형태로 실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두 번째 예언은 유럽의 한강대국의 운명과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프랑스의 미래에 대한 충격적인 예언이었죠. 두 번째 예언, 프랑스의 몰락. 천구백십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의 승리로 의기양양했던 프랑스. 하지만 그때 마오쩌둥은 충격적인 두 번째 예언을 남깁니다. 이십 년 아래 프랑스는 큰 재앙을 맞이할 것이다. 당시 프랑스는 베르사유 조약의 주역이었습니다. 독일에게 막대한 배상금을 받아내고 유럽의 최강대국으로 군림하던 때였죠. 하지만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승리의 환호 뒤에 숨어있는 어두운 그림자를. 전쟁의 승리는 프랑스에게 영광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젊은이들이 전장에서 목숨을 잃었고 국가 경제는 전쟁 비용으로 인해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후인 천구백사십 년 오월 마오쩌둥의 예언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독일의 범계절은 프랑스의 방어선을 순식간에 무너뜨렸습니다. 불과 육 주 만에 파리는 독일군의 손에 넘어갔고 프랑스는 역사상 가장 큰 수치를 겪게 됩니다. 유럽의 군사 강국이었던 프랑스가 이렇게 빠르게 무너진 것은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마지노선이라는 견고한 방어시설도 강력한 군사력도 독일의 새로운 전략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습니다. 프랑스의 몰락은 유럽의 힘의 균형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한때 유럽의 중심이었던 나라가 독일의 점령 아래 놓이면서 대륙의 질서는 새롭게 재편되었습니다. 마오쩌둥의 이 예언이 단순한 정치적 분석이었을까요? 아니면 그가 진정 미래를 내다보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던 걸까요? 그의 예언이 정확히 이십 년 만에 실현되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깊은 생각거리를 던져줍니다. 프랑스의 몰락을 예견한 이 예언은 세계의 힘의 균형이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곧 더 큰 변화의 전조가 되었습니다. 세계는 이제 새로운 질서를 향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마오쩌둥의 다음 예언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독일과 일본이 손을 잡게 될 것이라는 예언이었죠. 이제 세계는 더 큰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예언, 독일과 일본의 동맹. 마오쩌둥의 세 번째 예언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지구 반대편에 있는 두 나라, 독일과 일본이 손을 잡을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비웃었습니다. 어떻게 서로 다른 문화와 역사를 가진, 게다가 지구 반대편에 있는 두 나라가 동맹을 맺을 수 있단 말입니까? 하지만 천구백삼십육 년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독일과 일본은 반공산주의 협정을 체결했고 이듬해에는 이탈리아까지 가세하여 로마 베를린 도쿄 추축국 동맹이 형성되었습니다. 세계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유럽의 심장부에서 급부상한 나치 독일과 아시아에서 제국주의적 야망을 불태우던 일본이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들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세계 질서를 재편하고 자신들의 세력권을 확장하는 것이었죠. 이 동맹은 단순한 협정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독일은 유럽에서, 일본은 아시아에서 각각 침략 전쟁을 시작했고, 이는 결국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비극을 불러왔습니다. 전쟁은 삽시간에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유럽의 전장에서 아프리카 사막까지, 태평양의 섬들에서 시베리아의 벌판까지 전쟁의 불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이 예언의 실현은 마오쩌둥의 특별한 통찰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정치적 사건들을 예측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류의 운명을 좌우할 거대한 흐름을 내다본 것이었습니다. 세계대전의 소용돌이 속에서 많은 나라들이 이 전쟁에 휘말려들었습니다. 중립을 지키려 했던 나라들조차 결국은 전쟁에 참여해야 했습니다. 마오쩌둥이 예견했던 것처럼 이 동맹은 정말로 전 세계를 전쟁의 불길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하지만 마오쩌둥의 예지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다음 예언은 자신의 조국 중국의 운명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장제스와 국민당의 운명에 대한 예언이었죠. 네 번째 예언, 장제스의 패배와 공산당의 승리. 천구백이십칠 년 마오쩌둥은 또 하나의 놀라운 예언을 남깁니다. 당시 중국 전역을 장악하고 있던 국민당과 장제스의 운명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국민당은 결국 패배할 것이며 장제스는 섬으로 도망칠 것이다. 당시 이 예언은 거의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국민당은 강력한 군사력과 미국의 지원을 받고 있었고 공산당은 겨우 산속에서 게릴라 활동을 하는 작은 세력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운명의 수레바퀴는 이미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시작된 국공내전은 중국 전역을 피로 물들였습니다. 장제스의 국민당과 마오쩌둥의 공산당은 서로를 향해 총구를 겨누었고 수백만 명의 중국인들이 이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여러 차례의 평화 협상이 있었지만 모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마오쩌둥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갈등은 협상으로 해결될 수 없으며 오직 한쪽의 완전한 승리로만 끝날 것이라는 것을. 천구백사십팔 년 상황은 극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공산당군은 연이은 승리를 거두었고 국민당군은 점차 남쪽으로 밀려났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사십구 년 마오쩌둥의 예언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장제스와 국민당군은 대만으로 패주했고 중국 본토는 공산당의 손에 들어갔습니다. 시월 일일 마오쩌둥은 천안문 광장에서 중화인민공화국의 수립을 선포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중국은 둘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대륙의 중화인민공화국과 섬나라가 된 중화민국, 대만. 이 분열은 오늘날까지도 동아시아 정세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마오쩌둥의 네 번째 예언은 단순한 정치적 예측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한 민족의 운명을 바꾼 예언이었고 세계 질서의 재편을 예고한 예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마오쩌둥의 다섯 번째 예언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그것은 영국과 포르투갈이 차지하고 있던 홍콩과 마카오의 운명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예언, 홍콩과 마카오의 귀환. 마오쩌둥의 다섯 번째 예언은 서양 열강들이 장악하고 있던 중국 영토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홍콩과 마카오는 반드시 중국의 품으로 돌아올 것이다. 천구백사십구 년 이 예언을 들은 사람들은 누구도 믿지 않았습니다. 천팔백사십이 년 아편전쟁의 결과로 영국에 할양된 홍콩, 십육 세기부터 포르투갈의 지배해온 마카오, 이 두 도시는 서양 세력이 동아시아를 지배하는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이 항구 도시들은 동서양을 잇는 무역의 관문이었습니다. 홍콩은 세계 금융의 중심지로 성장했고 마카오는 독특한 문화가 꽃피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서양의 힘과 동양의 지혜가 만나는 곳, 그것이 바로 이 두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마오쩌둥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협상을 통해 이 땅들을 되찾을 것이다. 총 한 발 쏘지 않고도 가능할 것이다. 당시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공산주의자의 헛된 망상이라고 비웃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중국은 점차 강대국으로 성장했고 천구백팔십사 년 마침내 영국과 홍콩 반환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포르투갈과도 마카오 반환에 합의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일일 홍콩이 중국으로 반환되었습니다. 백오십 년 말의 귀환이었습니다. 이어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 마카오도 중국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사백사십삼 년간의 포르투갈 통치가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마오쩌둥의 예언대로 이 모든 것이 평화적인 협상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중국은 이 도시들의 일국양제라는 특별한 지위를 부여했습니다. 하나의 국가, 두 개의 체제. 이는 동서양의 조화를 추구하는 새로운 실험이었습니다. 오늘날 홍콩과 마카오는 여전히 세계 경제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오쩌둥의 다섯 번째 예언은 이렇게 현실이 되었고 동아시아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예언이 남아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예언은 인류의 운명이 걸린 핵전쟁의 가능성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냉전 시대, 세계가 핵전쟁의 공포에 떨고 있을 때 마오쩌둥은 충격적인 예언을 남깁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 세계 질서는 미국과 소련이라는 두 추강대국을 축으로 재편되었습니다. 이념의 대립은 곧 핵무기를 앞세운 군비 경쟁으로 이어졌고 지구상은 사상 초유의 핵 위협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쿠바 미사일 위기 천구백육십이처럼 전 세계가 내일이 없는 미래를 우려해야 할 만큼 냉전 시기의 국제정세는 극도로 위태로웠습니다. 이런 혼돈의 시대에 마오쩌둥은 결국 핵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핵무기를 사용하는 대규모 충돌이 발생한다면 양쪽 모두 파멸을 피할 수 없다는 삼호확증파괴 논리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이념이나 권력보다도 생존이 우선될 수밖에 없다는 인간의 합리성에 대한 믿음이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군사적 충돌 위협에도 불구하고 핵무기가 실제로 사용되는 최악의 상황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의 해체와 함께 냉전은 막을 내렸고 이는 핵전쟁 없이도 국제질서가 바뀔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마오쩌둥의 여섯 번째 예언은 이렇게 현실이 되었고 세계는 핵무기의 존재가 최후의 단추를 누르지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억제력이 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예언까지 모두 맞아떨어지면서 이제 남은 것은 오직 하나, 마오쩌둥이 남긴 마지막이자 가장 도전적인 예언, 이천삼십 년 무렵 중국이 미국을 뛰어넘어 세계 최대 경제 강국으로 부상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과연 이 예언은 어떻게 실현될 것이며 세계는 또 한 번 대격변의 시대를 맞이하게 될까요? 마오쩌둥은 머지않아 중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경제력을 갖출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경제학자와 국제정치 전문가가 주목하는 이 예언은 특히 이천삼십 년 전후를 기점으로 제시되었다는 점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다섯 개의 예언이 실현되었고 여섯 번째 예언까지 역사로 증명된 지금 사람들은 그의 마지막 예언이 과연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개혁개방 이후 중국은 세계의 공장이라 불릴 정도로 제조업에서 놀라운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최근에는 반도체, 전기차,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도 눈부신 발전을 이루며 전통적인 제조 강국을 넘어 기술 혁신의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거대한 내수 시장과 적극적인 인프라 투자, 무역 협정 등을 통해 영향력을 넓히고 있는 중국의 행보는 마오쩌둥의 마지막 예언에 더욱 무게를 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전문가가 중국의 미국 추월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은 아닙니다. 내부 부채 문제, 급격한 고령화, 환경오염, 그리고 미중 갈등과 같은 대외적 압박 요인은 중국의 성장을 둔화시킬 수 있는 잠재적 리스크로 꼽힙니다. 결국 미래는 국제정세와 국가별 정책 방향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마오쩌둥의 예언대로 이천삼십 년 무렵 중국이 세계 최대 경제 강국이 될지 혹은 예기치 못한 변수들이 작용해 새로운 국면이 펼쳐질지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마오쩌둥이 남긴 일곱 가지 예언 중 마지막 하나는 아직 현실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섯 가지가 이미 실현되었다는 사실이 많은 사람들에게 궁금증과 기대감을 동시에 안겨주고 있습니다. 만약 이천삼십 년 전후로 중국이 미국을 넘어선다면 세계 경제와 국제정치 질서는 또 한 번 거대한 파동을 맞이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 예언은 단순한 국가 간 경쟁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앞으로 인류가 맞닥뜨릴 새로운 질서, 그리고 각국의 이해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정가록과 마오쩌둥이 일치된 통찰을 보여준 이 마지막 예언은 어떻게 역사의 무대 위에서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